안녕하세요. 이천십육 년 오이코스 처치 세미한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지난 추수감사 예배 소식입니다.
이제 아바 내 아버지, 아바 내 아버지.
지난 주일은 한 해 동안 하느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추수감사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특별히 이번 추수감사 예배는 이란교회, 파키스탄교회, 아프리카 교회와 함께 예배드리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성도님들이 정성으로 준비한 사랑 나눔 봉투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추수감사 예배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바 내 아버지, 주님 같은 분은 없네.
두 번째 소식은 카라 어린이 선교 합창단 연주회 소식입니다. 카라 어린이 선교 합창단 Keyboards and Carols at Christmas 연주회가 십이월 일일 일곱 시 삼십 분 사우스 웨스턴 신학교 맥고먼 퍼포먼스 아트 센터에서 있습니다. 열여덟 대의 피아노와 합창단의 화음이 어우러지는 무대로 카라 합창단이 함께 연주를 하게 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십이월 목자 큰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 이십 분 로고스홀에서 있습니다. 모든 목자 목녀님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비 목자들과 목자들이 함께하는 이천십육 년 목자의 밤이 십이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부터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목자, 예비 목자, 시무 안수 집사, 시무 권사, 사역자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은 목장 방학을 합니다. 방학 동안 금요 성경 집회에 더욱 힘써주시고 일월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목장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복음학교 수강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십이월 사일부터 시작되는 복음학교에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성령 충만, 그리고 침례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의 기본 교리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모든 세미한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세미한 제자학교 사공일 과정이 십이월 사일 오후 세 시부터 로고스홀에서 진행됩니다. 다가온 땅끝 달라스라는 제목으로 진행될 이번 사공일 과정에서는 달라스 지역의 선교 현황과 우리 세미한 교회가 감당해야 할 선교적 사명 및 목적을 살펴보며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아직 사공일 과정을 수강하지 않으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선교국에서는 아프리카 시리아 난민 가정을 중심으로 선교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난민 가정을 방문하여 친구가 되어주고 영어 공부를 도와줄 가정 방문 선교사를 모집하오니 사역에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사 자격 훈련반 십오 기 훈련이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교사로 섬기기 원하시는 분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고 자세한 시간과 장소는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사연합기도회가 십이월 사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로고스홀에서 열립니다. 모든 차세대 교역자, 교사, 부장, 향기 및 씨앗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타 광고입니다. 자세한 광고와 내용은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